들리십니까?
빠르게 출발하지 말고 이번에는 좀 더 좀 천천히 해, 좀 체계적으로 갑시다.
예. 예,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일단 분대끼리 다 모이죠.
아니 귀찮아하지 말고 회의하세요. 분대장끼리 회의하세요. 귀찮아하지 말고.
자.
앞으로 다 모인 다음에
자, 소총분대 해쳐 모여.
지금
해변가로 헤쳐 모여.
소총분대 해쳐 모여.
해변가로 헤쳐 모여.
수송 차량 앞으로 다 정렬한 다음에 예예.
어디 있습니까? 아,
다 같이 움직입니다. 소총분대.
지휘관들이 수송 차량 앞에 좀 일렬로 서주세요.
다 모였습니까?
모이고 있습니다.
정렬한 다음에.
자, 그럼 출발합니다. 다 같이.
저기 논란님 죄송한데 그 알아서 그냥 계시면은 알아서
네.
똥치킨 따라갑니다. 똥치킨 따라갑니다.
출발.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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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니 왜 그러세요? 그냥 두세요. 잘하고 계시는데 논란님.
여기 차 후면 쪽에 마린보이 총 하늘 바라보고
그래서 나 조용히 하고 있었잖아.
정렬 가능합니까?
팀 다 죽이고 진짜.
사당 그만.
싸우지 않습니다. 둘이 싸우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혹시 제 마이크 들리십니까?
소총분대 모였습니다.
들립니다. 들리는데 씹히는 겁니다.
네네. 그 제가 지금 혼자서 마린보이 혼자 충성하고 있는데 제 앞에 분대장들 먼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나 여기서 분대장 대기.
나머지 분대는 차량에 일단 붙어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 바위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바위 쪽. 부서진 탱크 앞에 분대장들 모여주시면 됩니다.
소총분대 뒤로 빠집시다.
뭐야. 여기가 집결지였어.
차량 쪽으로 모이겠습니다.
분대장들.
차량 그 왼쪽 차량 왼쪽으로 모일게요. 왼쪽 차량 왼쪽으로 저희.
네, 왼쪽 차량 모였습니다.
왼쪽 차량 네, 왼쪽 차량으로 모였습니다.
근무전망 잠깐만 조용해 주세요. 소총부대 근무전망 잠깐만 조용해 주세요.
조장분들만 먼저 모이면 될 것 같습니다. 조장 없으면 분대장분이 오시고 지금 이게 저희 총 인원입니까?
안녕하십니까.
직접 교신인가요? 맞나요? 맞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이번엔
근데 종군 기자인데 왜 총을 들고 계십니까? 총구 좀 내려주세요, 여러분들 무서워요.
이거 천양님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격수는 천양님 아니면은 그 저격수분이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 분대장님.
컨트롤 두 번.
야, 근데 어떻게 히키킹이 조장이냐 저 팀?
총구 내리시면
내리면 돼. 네네. 컨트롤 두 번 눌러.
움직이면은 다시 풀려. 분대장은 제외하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 길리 슈트 입었는데? 개사기인데 이 사람? 아, 저격수라서.
솔직히 아까 전에 이제
저격수는 다 이거 길리 슈트 입고 있네. 풀떼기네 이거. 야, 이거 누워있으면 모르고 이거 밟고 지나가 있는데?
잘
저격조 타치님.
차장님 빨리.
야, 이거 엎드려 있으면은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겠다.
천장님이 귀찮다고 회의하지 말자고 투덜대가지고
사람 넘기. 사람 넘어다니기.
아니야. 그렇잖아. 저희가
지금 여기서
사람 넘기.
예.
아까 울 뻔했습니다.
제 천장님
배움을 얻었다. 우리 배움을 얻었다는 소리죠.
직접 교신하면
배움을 얻었지만 그럼 결국 뒷담이 되는 게
너무 살벌해가지고 울 뻔했습니다.
것 같아서 예, 갑자기 분위기가 갑자기 갑분싸돼가지고 무서웠습니다.
직접 교신인가? 하.
저희 지금 다 3인칭 안 되는 거 맞죠?
죄송합니다.
3인칭 막힌 걸로
여기서 안 돼요.
뭐야? 야전군장 열 수 있는데 이거? 아, 의무병.
그것도 안 되나요? 미니지도? 왼쪽 오른쪽으로?
어, 개 많다. 세배가.
그거 대가로 그 엔터 위에 있는 옆에 있는 거 있잖아요.
개 많아.
그거 되는 겁니까? 그거 되나요?
애초에 GPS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두 개만 챙겨가자.
근데 저 안 눌려가지고.
오케이.
있어야지 열리는 겁니까?
몰라.
아, 있어야 되는 거구나.
아, 지금은
가방. 오, 열 수 있어.
아,
와, 미사일 나 못 써.
감사합니다. 충성.
제가 도장이라서 GPS 있을 건데 아마 템 파밍 할 때
탄약수. 개 많은데? 어, 4개나 있는데?
네네네.
아, 거리 표시기랑 GPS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는데 지금 다들 구급상자 몇 개 들고 계십니까?
논란 좀 조용히 좀 하자.
그 아이템 어떻게 봅니까? 아이템 어떻게 봅니까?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 구급상자 하나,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보는 걸 모르면 어떡하니까?
두 개. 저 7개 있는데 자기 보충 필요할 것 같다 하시는 분?
두 개제.
어, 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아이
컨트롤 두 번으로 내리세요. 컨트롤 두 번으로.
아니 이거 그 가방 뒤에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의무병 가방에서 빼갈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제 가방에서 가져가십시오.
아, 비차님 방송 보고 싶다.
오케이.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원래 전쟁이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참고 있는
전쟁을 이기고 이세돌 방송을 보러 가고 싶다.
저렇게 근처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마이크 어떻게 쓰는 거지?
그 직접 교신.
왼쪽 차 탑승합니다.
직접 교신이요, 처장님.
처장님.
하나 다 알려줘야 돼.
직접 교신하시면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꾸 계속
근데 하얀색 하다가 그
자, 답장 그만.
그 논란이 조용히 해주세요.
통신망 조심하십시오.
죄송합니다.
왼쪽 차 탑승.
답장 그만해
왼쪽 차량 탔습니다.
왼쪽 차량 타라고 벌써?
차량인가요?
자, 저희 소총조 1-3 왼쪽 차 탑승하세요.
오케이, 왼쪽 차 탑승.
치킨님, 삐용님 왼쪽 차,
왼쪽 차량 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왼쪽 차량.
탑승.
왼쪽 차량 바로 탑승하세요.
어, 나 왜 여기야?
오이씨, 내리기.
자, 그리고 본인 위치 아는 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키보드에 대괄호 키 누르시면은 왼쪽에 GPS 뜹니다. 키보드에 대괄호 키 누르세요.
잠깐만.
GPS 없으면 안 뜹니다.
뭐다 보조석 타지는데 나 자꾸.
사람 많습니다.
GPS 없어서 안 뜹니다.
조수석 타죠 나 자꾸.
그 지휘관만 GPS 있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지휘관이 진짜 중요하네 GPS.
이거 자리 이동 어떻게
자,
그래서 이거 지휘관이 같이 다니면서 위치 체크 같이 해줘야 됩니다.
나 왜 여기만 타죠? 백미러 보이고 좋네.
차량 내 이동 어떻게 합니까?
네, 오른쪽 거 타겠습니다.
차량 내 이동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됩니까?
그거 실 내려가지고 이거 바꾸는 거밖에 모르겠습니다.
좌석 바꾸는 거 못하지 않나?
아, 확인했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나 근데 왜 여기 타죠? 뒤에서 탔는데.
제 한쪽에만 타는데 이거 맞는 겁니까?
아, 이거 포격 날라왔을 때 피하는 용입니다.
마숑님?
<laughs> 야, 개부담스러워 여기.
또 이동이 안
아, 근데 나 상급자니까 탈 수 있어. 상급자잖아. 내가 분대 내 서열 2위거든.
됐다, 바꿨다.
충분히 탈만합니다.
탔습니다.
분대 내 서열 2위. 병장.
1-3분대 해당 차량.
병장. 병장.
네.
아직
갓 그 병장이 된.
탄 것 같습니다.
병장 된지 며칠밖에 안 지난.
이거 못 쓰는데 탑승 안 한 것 같습니다.
상석이죠, 상석. 네,
왼쪽 차량 탑승했습니까?
저희 팀
다들 안 타고
자, 탑승했습니다. 잠깐만. 예.
왼쪽에 지금 그 차량이 바라보는 방향에서 왼쪽 맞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네. 앞쪽으로 보는 방향에서 왼쪽 맞습니다. 분대, 아니, 초청 분대는 다 탄 것 같습니다.
차량망으로 번호 불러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차량 번호. 자,
네, 암구 정해줬습니까?
암구 좋습니다.
없습니다.
저희 암구 정해야 되지 않나?
한라봉 거봉 어떻습니까? 한라봉 거봉. 한라산 거봉.
별로입니다.
한라산 거봉.
한라산 거봉.
감다디 감다디.
아, 양구는 원래 이런 겁니다. 지금 어디 감 이등병 짬찌 주제 지금.
뭐라고요 당신?
똥병장 또 시작이네.
상등병 말에 듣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 입 조심하십시오.
같은 동기 아닙니까?
상급자 말에 토 안 답니다.
똥치킨님 이등병이십니다.
저 병장입니다. 저 팀 내 분대 내 서열 2위입니다.
이등병이십니다.
저.
저 서열 1위입니다.
전시에 죽는 이유 10%가 아군이 싸서입니다.
지휘자가 죽을 경우
자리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 네네, 자리 하나 남았습니다.
조용히 해야겠다.
한 번만 더 타시죠.
한 번 더 운영 가능한지 2호차 한 번 더 운행 그 2호차 지금 가는 위치가 그 오리온 가는 거지 않습니까?
왼쪽 차량
그 유코스키님이 갔다가 다시 한 번 돌아오셔야 됩니다. 최대한
<laughs> 리로이젠 킨스 한 사람 사과하는 거 같지.
조수석 쪽에도 탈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저 조수석 저 탔습니다. 한 명 더 탈 수 있나? 못 타는 것 같은데.
아, 졸려.
여기 자리 하나 남았습니다.
두 자리 남았습니다.
첫 번째 차량. 네, 첫 번째 네, 차량.
앞에 조심, 앞에 조심. 2호차 출발, 2호차 출발.
저는 병장입니다.
5차 출발해 주십시오.
군대 내 서열 2위, 지휘관이 죽을 경우 그 다음 지휘관 거시기를 받는 사람은 접니다. 알겠습니까? 운전수 얼굴, 운전수 얼굴입니다. 눈 가리고 지금 운전 중입니다. 지금 운전수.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 눈 가리고 마음에 들어는 운전 중입니다.
초청분대.
전쟁 도중에 눈을 잃었습니다. 운전수. 근데 운전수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 열정 하나만으로 지금 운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부대지?
이 군인 정신, 참된 군인을 본받아야 됩니다.
네, 포격분대 확인했습니다.
포격분대, 예, 포격분대 탔습니다. 예. 키키킹님
네, 대공입니다. 대공.
나는 전방 주시해야겠다.
아, 대공.
전방에 적이 있나 없나. 만약 전방에서 이제 전방에 적이 나타날 경우 먼저 죽는 거는 운전수와 저입니다.
갈라타 갑니다.
이거 굉장히 희생이에요. 큰 희생.
보시면은 그려져
큰 희생을 떠안고 이제 저거 탄 겁니다.
첫 번째로 가고요. 그 다음에
측면에서도 나타날 경우 내가 제일 먼저 죽을 수도 있어요.
아이오스 D O
큰 희생이 따르는 겁니다.
네.
아니, 선입니다. 제가 선임이에요.
올라가는 거예요.
차량 3인칭 가능.
병장입니다. 저 병장.
네, 차량은 3인칭 열려 있더라고요.
자, 초소.
와, 감사합니다.
초소. 폐허가 된 초소.
아, 이거 1인칭 해야지 3를
오! 어, 토끼 로드킬 했어.
확실히
저희 근데 저희 대대장님 누구예요?
<laughs> 뭘?
마린보이님이요.
아, 마린보이.
아, 마린보이님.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맞네.
다들 확실히 텐션 죽으셨네.
아까 너무 많이 떠들었어.
자, 지금 군기가 해이해진 것 같으니까 군가 제창 한번 하겠습니다. 군가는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사나이.
와, 나만 복명복창하네.
아, 복명복창 안 합니까? 군기가 지금 해이해져 있습니다. 다시 군가는 진짜 사나이.
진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계속 전투 속에 맺어진 전우야 산봉우리에 해 뜨고 해. 운전수 누굽니까 우리?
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잘 부탁드립니다.
오!
아니 지금 운전수 지금 지금 운전수 지금 제대로 안 합니까 지금?
바짝 올랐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안대를 빼십시오. 안대 빼니까 지금 이러는 거 아닙니까?
어 뭐야?
안대 끼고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그 길 따라가지 말고 가로질러 가면 안 됩니까?
차가 느려집니다. 차량 뒤집혀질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차량 뒤집혀서 우리 전멸하면 히키킹이 그 책임질 겁니까?
가다가 바이블츠가 하면은 방금 전처럼
전쟁에서 닌자랑 군인은 다릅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조심해 주십시오.
불안한데?
아니,
개 불안한데?
운전병 누구야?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무서운데?
5%도 지금. 5%도 지금.
아까 저희 단풍에 운전할 때도 가로질러서 한 번에 갔어요.
이게 중간중간에 돌담이 있어가지고 가로질러 가면 차가 뒤집어집니다 이게.
저희 아까 잘 갔는데 한 번에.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저희 팀이 다른 팀보다 천천히 가는 것도
하는 말이 교통사고 나는
저는 지금 GPS가 없어서 지시 못합니다. 이거 어딘지 모릅니다. GPS가 있으면은 그나마 가능할 텐데.
네 얼굴이 문이다 진짜.
이 우리 분대장 아니었나 이 사람?
내가 했어야 됐는데.
군인이 아니라 닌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다들 3인칭으로 주변에 물자 있는지 체크해 주십시오.
3인칭 못 씁니다. 아, 쓸 수 있네. 아, 차량은 되는군요.
있습니다.
차량은 되는군요. 어, 좋네.
그것도 모르셨습니까?
아, 3인칭 막힌 줄 알았습니다.
똥치킨님 안 듣고 뭐 했습니까?
찐빵 인증 완료했습니다.
<laughs> 지금 상급자한테 찐따라고 한 사람 누굽니까? 얼차려 부과하겠습니다.
종군 이기자입니다.
얼차려 내려서 얼차려 하십시오.
비행기 추적.
상공의 비행기라고요?
상공 비행기 방위
비행기 있다고요?
비행기 어딨어?
아 근데 이거 확률 10%였는데 지금 한 세 판 했으니까 떴지 않았을까?
비행기 없는데?
아, 헬리콥터는 어떤?
비행기 안 보이는데?
현재 여기 아트라입니까?
좌회전. 여기 아타라입니다. 좌회전.
비행기 어딨어?
앞에서 우회전. 길 따라 쭉 가시면 됩니다.
1호차.
아 근데 디씨님 운전 너무 잘하신 거 아니에요?
사기 진작을 위한 말입니까?
아니 근데
맞습니다.
아... 물자.
너무 조용합니다. 누구든 말 보십시오.
집 떠나와.
저희 4시간 해야 돼서 조용한 게 좋습니다. 아직은.
지금 그런 사회 노래 부르지 않습니다. 오로지 군인은 군가만 부릅니다.
고지 점령합시다. 여기 차량 탑승해. 인원들 파이팅입니다.
뭐 안 보이는데?
살아서 무섭바에서 봅시다.
파이팅입니다.
돌린 게 맞습니다.
잠깐만 그
모두 살아서 만나요.
살아가서
저 돌아가서 차가리 해야 됩니다.
네, 돌아가서.
자가리 극혐.
자, 화면을 슥 들어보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죠?
뒤에 SUV는 어떤 분들 탑승하고 있습니까?
물자가 없습니다.
천양님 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싸가지 귀엽다. 천양이 타고 있었어요, 저기?
아까 천양님이 저희 모두 죽일 뻔했습니다.
시끄럽네.
아, 왜 그러십니까, 두칠님? 전우끼리 말싸움하면 안 됩니다.
아니, 난 대대장님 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천양이가 타고 있다고?
저도 사실 궁금했습니다. 저 차량에 누가
대대장이 있습니까, 저희?
아, 같이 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탱크 확보했다고요? 확인.
생수도?
탱크 와.
생수를 생수를 확보했다고요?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케이. 우회전하시면
탱크요, 탱크.
아, 탱크.
전차.
탱크.
김밥 좀 타신 분이다.
주변 잘 확인합시다. 전장에서 김밥 탈 시간이 어딨습니까?
저희 차량만 지금 차량에 타신 분들 1호차 차량에 타신 분들 지금 이제부터 위험 지역이니까.
아, 위험 지역.
주의해주세요.
사주 경계합니다. 실시.
우리가 1호차야?
쎄쎄.
맞습니다. 우리가 1호차입니다. 저 뭐야 저거?
저희
아, 나무에 뭐야 저거? 차량 아니야 저거? 아, 나 나무에 가려서 못 봤어 자세히.
왼쪽 차였습니다.
아, 뭐 차량 같은 거였는데 잘못 봤나?
1호차라고 하긴 했었는데 보통 출발할 순서로 정하지 않나요? 아, 뭔가.
근데 대대장님께서 두 번째 말할 때 1호차 출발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차량 뭐 근데 나무에 가려져서 못 봤어요.
자, 저희 교전 주의해 주십시오. 여기서부터.
나만 보나?
여기 앞에 마을 갈라티.
뭐야 저거, 저 차야 나무야 저거.
그 다들 그 북서쪽에 저 고지 잘 봐주세요.
아이 나무에 아 아무것도 아니, 나뭇잎
1호차 현재 갈라티 도착했음을 알림.
안 보여.
무서워.
야, 갈라티 도착했어?
하차?
하차
내립니까?
도착했습니다.
하차했습니다.
그룹으로 바꾸나요?
같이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룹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그룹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총소리입니다.
방금 총 날라온 소리 아닙니까?
총소리 맞습니다.
총소리 들렸습니다.
갈라티
적군이 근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총소리 들렸습니다.
적군 발견, 적군 발견.
280 방향에
280.
280.
280 방향 적군 하나.
개 무서운데 280.
능선인지 어디인지
탱크 있습니다. 탱크. 280 탱크 있습니다.
대전차병이 나서줘야 돼.
갈라티에 도착한 소총분대에서 280 방향 저 탱크 발견했음 알림.
2층 올라가.
아, 나 망원경. 뭔 소리야? 뭐 터졌는데?
뭡니까, 뒤에서?
뭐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 어? 저 뭐야 저거?
뭐죠? 아무도 말씀 안 하시는 건가요 지금?
탱크인가 저거? 아, 바위구나.
아직. 네네.
지금 긴장해야 됩니다. 저 근처에 적군 있습니다. 총소리 들린다.
어? 총소리 들렸습니다. 뭐지?
거리 계산됩니까?
저 차야 바위야. 바위 같은데?
자,
요코스케 뭐야?
맵에 적 탱크 위치 찍어놨습니다.
아, 근처에 있는 줄 알았네.
갈라티의 적군 발견 교전해주세요. 갈라티 적탱크 위치 교전 허가됐습니다.
교전 허가.
교전 확인.
갈라티 290 방향
위치 너무 위험합니다.
정상에 적군 있습니다.
방향 한 번만 다시 알려주세요.
자리가 좀 안 좋은데 위치가?
286 방향입니다. 갈라티
286?
286 방향 거리 대략 800m입니다. 능선 위.
로켓 쏘겠습니다. 로켓 쏘겠습니다.
확인.
로켓 확인.
요쪽 근처겠다. 건물이 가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 오, 날라갔다, 날라갔다.
오, 멋있다.
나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위치 어디?
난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사거리가 안 됩니다, 로켓.
사거리가 안 된대.
아, 아깝네.
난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쏩니다.
아군 정차 아닙니다. 저거 아군 거 아니에요.
스나이퍼 있다는데?
저거 아군 거 아닙니다.
로켓 사거리가 안 됩니다.
카이트의 접근 발견. 진입한다 쟤.
새우튀김 뒤에 붙습니다 저.
확인.
야 진짜. 오! 레전드. 개 무서워, 개활지야. 나 건물이 들어가.
저희 팀 날라옵니다 지금.
오, 뭐야 이거? 탱크가 포격한다.
지금 저 있는 방향으로 날아옵니다.
예, 탱크가 포격하고 있습니다.
교전하세요. 여러분들 교전하세요. 교전.
적군이 어디 있어? 적군 막 쏘는 거 어디 있어 적군이? 막 쏜다. 어딘 난 안 보여 나는. 괜찮아, 구상 개 많아. 구상 개 많아서 총 한 대 맞고 살기만 하면 돼. 누구야 저거?
따라갑니다.
저희 암구어가 어떻게 됩니까?
암구어 필요 없는데. 한라산 거봉입니다.
한라산 거봉입니다.
한라산 거봉. 암구어가 왜 필요해? 폼내기지. 난 후방 주시 해야 되나?
와, 아, 따가라.
후방.
갈라티
쏘고 있다. 후방은 안 봐도 될 것 같고. 오요요요요.
지금 탱크가, 야, 이거 건물 무너지면 나 죽어.
건물 파괴됐어요. 여기 저희 있던 거 위치 발각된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위치 발각돼서 현재 탱크랑 적.
야, 탱크를 주웠어.
사격 중입니다.
대전차 무기가 있어야 될 텐데. 오유. 어휴, 뭐야, 포격당했다 여기. 죽었나 안 죽었지? 나 꼈어. 아이, 아이, 제기랄. 아유.
상대방 현재 탱크에 연막 뿌렸습니다.
몇 번 방향인가요?
적.
뒤로 가, 뒤로 가. 나는 후방.
방위는 그대로 270에서 280 사이고요.
후방을 봐, 후방.
아마 능선에 연막 있어서 위치할 겁니다.
능선 보이면 죽어.
그리고 현재 사격 중이기 때문에 위치 한번 이동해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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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현재 위치 발각됐기 때문에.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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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laughs> 뭐야, 야. 이 사람들 뭐야?
연막 때문에 미사일 불가합니다.
막 저기서도 막 터지는 소리 들려. 아, 망원경 있으면 좋을 텐데. 다른 분대, 아, 분대 있어요. 분대 어디로 있나?
저희 저격수 없습니다.
아, 천장님 뒤에서 따로 있지 않았나?
소모전인데 이거. 분대장님?
후퇴할까요?
분대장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탱크 대 민간이라 가지고 아마 대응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 총이 다 짧습니다.
대전차 무기가 지금 대전차 무기는 없는가요?
대전차 자동소총수 의무병 여기 현장 앞선에 있습니다.
자, 저희 지금 적 전차 후퇴했거든요, 뒤로.
대전차
전차 후퇴.
전차 후퇴했다고? 야, 배틀필드였으면은 탱크란데 돌려간 다음에 C4 붙이고 도망쳤을 텐데. 어, 저기 위에서 쏘는데 뭐야 저거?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아, 왜 이래? 꼈어.
현재 사격 중인 건 상대 적인가요?
여기 막 터진다. 뭐야?
네, 저기
아, 여기
저기 능선 쪽에 연기 피어올라는데 저 포격 맞은 거겠죠?
여기 히키킹님이랑 잠복님 계십니다. 나
대공부대 따로 통신하면서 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대공 대전차를 해야 되는 텐데 대전차가 필요한데.
적전차 확인이 안 됩니다.
능선 넘어간 것 같습니다. 뒤로.
어, 후퇴했나? 여기 들고 밀고 들어오면 우리 속수무책인데.
새우튀김 미사일 빼겠습니다.
새우튀김 새우튀김 아마데우스 제2기자 뺍니다.
후퇴하겠습니다.
능선에 있던 보병도 다 같이 뺀 것 같습니다.
네, 새우튀김 후퇴하겠습니다.
망원경이 망원경 있으면 좋을 텐데. 가자 가자 가자. 이쪽 앞쪽 건물에 붙자. 주는 거 아니야?
들리십니까? 논란이.
V로 넣어봐.
합류 완료했습니다.
합류했습니다.
네, 합류했습니다.
근데 5명, 5명. 세 분 어디 갔죠?
근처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이거?
중근 여기 있죠. 아마데우스 칠.
똥치킨님이랑
삐용님 어디 계십니까?
저 있습니다.
분대장님이랑 삐용님이랑 똥치킨님.
아, 알겠습니다.
마을에 있구나.
뭐 소리 들리는데? 뭔 소리야? 차량 소리 들리지 않았나? 미사일 소리인가? 차량 소리야.
여기서 계속 주시하겠습니다.
똥치킨 확인. 똥치킨 여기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똥치킨 위치. 합류했습니다. 똥치킨.
카피.
지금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산 너머 산 근처에.
나중에 파밍해서 혹시 배율 없는 건가요?
배율? 스코프 얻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 I키 눌렀을 때 혹시 스코프 몇 배율로 나오나요?
네,
방금 미사일 날라왔습니다.
미사일 카피.
방향 확인 가능합니까?
저희 쪽으로 날아온 건가요?
계속 뭐가 포격 중이야.
그냥
대략
잠깐 저희 팀 저희
320에서 날려온 것 같습니다.
어휴 뭐야?
현재 전방입니다.
폭격 맞고 있습니다.
폭격
날라옵니다. 것 같습니다.
폭격 맞았습니다.
320 방향.
오씨. 야, 내가 방금까지 있던 곳이었어.
후퇴 후퇴 갈라티 후퇴.
있었습니다.
갈라티 후퇴.
야, 내가 방금까지 있던 곳이야.
갈라티 후퇴.
320 반대로 뛰겠습니다.
안돼! 아이, 와꾸탕한테 또 죽었어. 아씨. 아, 이거 봐. 후퇴할 걸 그랬다. 쟤 같은 거. 아, 크써. 아니, 저번 그 아르마 인질 구출 때도 와꾸탕한테 죽었었는데 또 와꾸탕한테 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